국민의힘 공식 유튜브 채널 국민의힘 TV를 통해 최근 민주당이 잇따라 추진하고 있는 위헌적, 반민주적 법안들과 이 법안들의 입법 강행 시도에 대해 국민들께 소상히 설명해 드리기 위한 국민선생님, 국민쌤 윈터스쿨을 개설했습니다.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주요 법안들은 사법부의 독립을 근본적으로 훼손하고 삼권 분립의 균형을 무너뜨릴 뿐만 아니라 다수의 의석을 무기로 의회 독재를 완성하려는 시도라는 점에서 국정의 근간을 흔드는 엄중한 사안입니다. 국민선생님, 국민쌤 윈터스쿨은 장동혁 대표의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한 우리의 역할에 대한 강의를 필두로 나경원 의원의 위헌적 사심제 도입, 곽규택 의원의 법 왜곡죄 신설, 박수민 의원의 필리버스터 제한법, 주진우 의원의 내란 특별부 설치법 등 민주당이 추진하려는 악법에 대해 국민의 눈높이에서 명확하고 쉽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국민 여러분들과 당원 여러분들께서 많은 시청과 홍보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